시청자 여러분들, 어머니를 뭐라고 불러? 어머니는 어머니입니다. 아마 어머니 비속어로 아마 쓰시는 분은 천체태양계 모든 행성 자기를 낳아줬기 때문에 말입니다. 그래서 정말 어머니는 우리가 신 위에 계신 위대한, 여러분, 여섯 번째 지구에 그 나치의 가스실에서 그 1초라도 더 내 새끼를 살다 가게 하려고 그냥 그, 응? 포대기에다가 안고 역사가 있잖아요. 그게 어머니의 위대함입니다. 왜? 가시면서까지 1초라도 더 살게 하려고 하는. 그래서 어머니는 정말 어머니입니다. 여러분, 어머니가 어머니지 그럼 뭡니까? 자꾸만 지구촌에 인간들이 진짜 어머니 같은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정글의 하이에나 같은 이런 모습을 보이니 혼이야기 방송하는 진행자로서 안타까움을 금치 못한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어머니는 어머니입니다. 감사합니다.